자, 유형 17 보죠? 유형 17에서 대표 문제 볼게요. t가 얘들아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파이까지야? 파이까지고요. 그 다음에 x좌표가 어떻게 주어져 있어? y좌표는 어떻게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 아닌가? 맞지 얘들아? 네. 이렇게 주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주어진 것 같고요. t에다 0 한번 넣어볼까요? t에다 0 넣으면 어떻게 돼요? t에다 0 넣으면 1 곱하기 sin 0이니까 뭐야? x 0 되나? 그 다음에 여기다 0 넣고 0 넣으면 어떻게 돼요? 아, t가 0일 때 얘들아, 저 점, 이 곡선은 얘들아 0,1을 지납니다. 맞죠? 네. 오케이. 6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6분의 파이. 사인 30도가 얼마지? 그지? 그 다음에 또 2에 6분의 파이 코사인 30도가 얼마죠? 아, 이런 점이 찍히는구나. 하나만 더 해볼까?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2분의 파이. 맞아요, 얘들아? 네. 맞죠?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사실 공부를 좀 하려면 그래도 궁금만 하잖아. 저 곡선이 도대체 어떤 곡선이라고 해서 자기가 t값에다 알고 있는 특수각들 얘들아 그냥 쭉 대입하면서 점들을 찍어보세요. 점들을 찍어보면 저 곡선이 얘들아 탁 찍혀 나오는 거죠. 그런 게 머릿속에 좀 그려져야 되지 않을까. 적어도 이과라면. 곡선이 어떻게 생긴 건지도 모르고 그냥 덤비지 마시고 그냥 그냥 0, 그럼 0,1에서 출발해서 0,1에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간다고 돼 있어? 파이까지 간다고 돼 있고 파이 한번 대입해보자. 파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얘 파이인가요? 파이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고. 아, 0이야? 0이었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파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요? 네. 자, 그래서 선생님 처음 출발 어디서 시작했어? 0,1에서 시작했다. 그 다음에 얘들아 파이 했더니 얘들아 어디에서 끝나? 0, 어디에서 끝나요? 0, 얘들아 어디에서 끝나지? 마이너스 2에 뭐야? 파이에서 끝나는 거야? 맞아 얘들아? 이렇게 끝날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그려보시면 이게 이렇게 회전하는 달팽이처럼 이렇게 회전하는 모양이 그려지겠구나. 근데 얘들아 간격이 일정하지 않겠죠? 왜? 지수함수의 영향 때문에 확 벌어질걸. 그러니까 팽창하는 달팽이의 그 모양.
흔히 말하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우주의 팽창, 팽창 운동을 설명할 때 진짜 많이 쓰는 그래프예요. 나중에 대학 가서 물리를 하시건 아니건 자기가 관련된 파트 하실 때 브라운 운동, 분자의 운동, 확산 속도 그때 나오는 식이야. 나오는 식이니까 범상치 않은 식이라는 것만 알면 돼. 고등학교 수학에서 나오는 식들은 나중에 대학교 가시면 엄청나게 유명한 식들이다. 지금 여러분한테 이거 암기는 안 시키지만 나중에 대학 가면은 저게 다 발견한 사람이 이름이 붙어 있고요. 그 식 다 외우셔야 돼요. 대학 가면 공부 진짜 열심히 해야 될걸. 자, 아무튼 대충 알겠어요. 이런데 얘들아 뭘 구하라고요 지금? 길이 구하라고요. 아, 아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갈 때 그 뭘 구하라는 거야 지금? 길이 구하라는 거야. 맞지 얘들아? 길이 구하라고 했고, 자, 아무 생각 없이 얘들아 길이 구하러 가겠습니다. 가자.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자, 길이는 매개변수로 표현됐을 때 이거 뭐야? 움직인 거리와 똑같은 공식을 쓴다. 적분 어디부터 어디까지? 0에서 파이까지 루트. 여기는 얘가 뭘 미분한 거? X를 미분한 거 제곱. 여기는 얘가 뭘 미분한 거? Y를 미분한 거 제곱. 그 다음에 dt. 이거 이해 가시죠? 네. 자, 이제 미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미분합시다. 이거 미분하면 선생님 지수함수하고 어떤 함수를 곱했어? 곱한 걸 얘가 미분하면 암산돼야 돼. 2에 t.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sin t에다 얘 미분한 거 더하는 거 아니야? 저 미분하면 얘가 이렇게 될 거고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2의 t가 있고요. 원래 자기 자신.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한 거. 미분하면 식이 이렇게 될 거야. 들고 와서 얘들아 여기다 대입할 거고요. 여기다 대입할 거야. 맞지 얘들아? 아, 결국 산수네. 산수만 열심히 하면 될 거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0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 루트. 자, 요거 얘들아 제곱할 거야. 요거 제곱하면 뭐가 돼? 2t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간단하게 쓸게. 사인 더하기 뭐? 코사인에 뭐가 되고요? 제곱이 될 거고요. 뒤에 것도 똑같겠죠 뭐. 뭐예요? 제곱하면 2에 2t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돼요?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에 뭐가 돼요? 제곱이 되겠고요. dt가 되겠죠. 맞지? 네. 그러면 2에 2t로 묶을 수 있겠네? 묶을 거고요. s제곱, s제곱, t의 제곱, c의 제곱, c의 제곱. 아까랑 똑같네? 뭐야 이거? 그냥 2나?
네.
이거 그냥 전개해서 계산하시면 서로 지워지고 사인 제곱 2개, 코사인 제곱 2개만 남으니까 2 아니야?
네.
오케이. 아까랑 똑같은 문제고요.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여기다 얘다 뭐가 붙어있어 지금? 루트가 붙어있으니까 식 예쁘게 쓰면 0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 2에 루트가 붙으면 뭐가 돼요? 루트 2가 되겠고요. 여기에 루트가 붙었는데 제곱 지우면서 벗겨지겠네? 뭐가 돼요?
이렇게 되겠다. 그죠? 따라서 얘들아 답은 루트 2에 2의 t. 적분해봤자 얘들아 뭐야? 안 바뀔 거고요. 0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고요. 파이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루트 2에 2에 뭐? 파이가 되겠고 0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1이니까 어떻게 돼요? 루트 2가 되겠죠? 보기 중에서 얘들아 몇 번이 답일까? 1번이 답인가? 오케이, 1번이 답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